위메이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현재 시간은 3월 26일 화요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위메이드 보시면은 약 3% 이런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오늘 흐름 다 브리핑 해드릴 예정이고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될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면 되는지 관련해서도 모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3% 정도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까지 거의 20% 가까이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이 정도는 다 예상했습니다. 지난번에도 세력들이 뭐 별것도 아닌 이유로 이때 이틀간 20% 하락을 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이틀을 가지고 개미가 다 안 털리니까 이렇게 4일간 나눠가지고 20% 급락을 시키고 있는데 사실 이걸로 흔들릴 우리 주주님들이 아니죠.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도 적어도 안 털리고 있을 겁니다. 제가 투심 꽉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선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자면요. 자, 이게 그나마 최근 나온 기사들 중에 악재일까 하는 그런 기사인데요. 자, 살펴보자면요. 위믹스 재단 비축 물량 4억 개 소각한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생태계 발전기금 제외한 재단 리저브 물량 일시 소각. 자, 기금의 40%는 프로모션 마케팅, 60%는 투자 파트너십에 활용되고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사실상 이게 최근에 나온 위메이드 관련 뭐 악재일까 하는 그런 애매한 내용의 기사는 이게 전부이긴 한데요. 솔직히 저는 이 리저브 물량 일시 소각 이 부분은 잘 모르기는 한데 이게 그렇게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는 생각이 안 듭니다. 그냥 세력들이 이거 뭐 악재인 척 하려고 그냥 타이밍 맞게 주가 하락 만든 걸로밖에 안 보입니다. 그리고 위메이드에 대한 호재는 끊임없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호재가 나와주기 전에 위메이드 예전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 상승 나왔을 때가 예전에 미르포 때였는데 이때 거래량 보시면은 이만큼 발생해주고 있지만 위믹스 상폐 소식 나와주면서 주가 떨어졌을 때도 거래량이 발생했어요. 그쵸? 근데 주가가 이렇게 빠졌는데도 이런 거래량이 발생했다라는 거는 차트가 아직 죽지 않은 겁니다. 자, 죽은 차트는 어때요? 당장에 EM플러스 같은 뭐 제가 잠시 설명해 드릴게요. EM플러스를 비교를 해보자면요. 이 종목만 봐도 주가를 띄울 때는 거래량이 발생해줬는데 주가 꺼질 때는 거래 발생도 안 합니다. 사실 이게 정상인데 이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주가가 이렇게 푹 꺼진다 해도 거래량이 발생해주고 있어요. 이게 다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아, 거래량이 발생하는가 보다 하실 게 아니라 의심해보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세력들이 이때를 기다려다가 재료가 좋을 때 한 번에 터트리려고 계속 모아가고 있다가 최근에 미르포를 넘어서는 나이트크로우 게임 나와주니까 이렇게 거래량 발생해주고 주가 이렇게 N자형 상승 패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주가가 또 빠지고 있어요. 그쵸? 자, 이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뭐 악재가 나왔나 해가지고 제가 네이버에다가 뭐 위메이드 관련 검색을 해봐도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시면은 뭐 판타스틱 베이스볼 뭐 이런 게 나왔는데 뭐 사실 제 차트는 판타스틱하지 않으니까 뭐 볼 필요 없고요. 다른 건 뭐 없어요. 뭐 기사 같지도 않은 것만 계속 잔뜩 나와 있는데 이렇다 할 악재가 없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물량을 흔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난 전고점 때 이때 보시면은 주가가 확 빠지고 있는데 매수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아니, 주가가 빠지고 아무래도 공시가 안 나오는데 왜 매수하는 움직임이 나왔지 싶은데 이것 또한 세력들이 더 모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매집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발생해주면서 주가 확 뛰어넘은 겁니다. 이 부분을 캐치하고 제가 저번 달 2월 23일 이때 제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로 여러분들에게 지금이 매수 기회다 라고 문자 보내드렸었죠. 자, 네이버에 제가 문자바다 사이트 검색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인데요. 자, 우선 로그인부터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렸던 거 다 보여드릴게요. 자, 로그인 됐는데요. 보시면 문자 전송에 전송 내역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한테 이 위메이드 2월 23일 오전 8시 30분인데 장전에 보여드렸고요. 자, 그간 세력들이 물량을 확보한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현재 위메이드에서 나이트크로우 게임 관련 호재가 나와주면서 물량을 임의로 다 띄워놓고 주가 크게 상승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제 연락처에다가 위메라고 남겨주신 500분들에게 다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랑 같은 번호입니다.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고요. 자, 실제로 보시면은 2월 23일 매수가 48,000원 이하 잡아드렸는데 이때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때죠. 종가 47,550원 나왔는데요. 23일 이후에 보시면은 주가 이렇게 상승 나와주고, 자, 세력들이 주가 임의로 상승시켜가지고 목표가 7만원 다 수익 보게 해드렸습니다. 그쵸? 1차 목표가 7만원. 자, 그런데 여기서 욕심내시고 더 수익 보려다가 주가 하락이 나오자 수익을 조금밖에 못 봤다고 연락들 많이 오시고 화내는데, 저는 분명히 목표가 이렇게 7만원 잡아드렸는데 그렇게 화내지 마시고요. 저한테 다시 한번 위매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지금 주가도 굉장히 괜찮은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수 포인트 잡아드릴 테니 제 연락처로 위매라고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매 구간 알려드릴 테니 이번엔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호재도 많이 나왔어요. 최근에 뭐 내용 살펴드리자면요. 위메이드에서 뭐 중동 쪽에 아랍에미리트 개발사 인프티아트 파이소프트웨어와 onboarding 계약을 체결했고요. 인프티아트는 캐릭터 장난감 NFT 판매하는 메타버스 플랫폼 알토이즈를 선보일 예정인데, 알토이즈에서는 캐릭터 지식재산권을 활용한 수집용 NFT와 게임에서 사용되고 있는 유틸리티 NFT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이러한 내용으로 위메이드에서는 아랍에미리트 현지에 지사를 설립할 예정이고요. 다양한 개발사와 연이어서 onboarding 계약을 체결하며 중동 지역에서 블록체인 사업을 확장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 목요일, 금요일 이때 보시면은 이때 20% 하락이 나오는 모습이었는데 이거 중요합니다. 세력들이 주가 일부러 떨어뜨린 흔적이 나와 있어요. 우선 금요일 먼저 보시면은 위믹스의 아버지 장현구 대표님께서 이날 사임을 했다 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자, 근데 이때 뜬금없는 사임으로 인해서 주가 이렇게 하락이 나왔었는데, 사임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다 하나같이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예요. 아, 이분이 회사를 떠났구나, 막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알고 보니까 대표직을 물러서고 부회장으로 진급을 했어요. 자, 그런데 진급한 내용이 어디에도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 이렇게 급락이 나왔어요. 이건 뭐 사실 세력들이라기보다는 기자들이 기사를 뭐 그따구로 썼기 때문에 주가 떨어진 건 맞아요. 자, 그리고 얼마 안 가가지고 부회장으로 진급을 했었다라고 나와있기 때문에 주가 다시 회복을 넘어서 상승이 나왔지만, 그 전날, 이날은 진짜 별것도 아니에요. 이거 내용 살펴드리자면요, 나이트크로우라는 게임이 동접 20만 달성해주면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었는데, 이때 NH투자증권에서 와, 이거 진짜 좋다, 더 오를 것 같다 라고 온갖 칭찬까지 하고 목표가 7만원에서 8만 5천원으로 상향 조정까지 하고 리포트도 냈습니다. 자, 그런데 장 시작하자마자 얘네들이 뭐 했어요? 3만 주를 한 번에 매도 때렸기 때문에 주가가 쫙 빠진 모습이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의문인 게 3만 주를 매도한 건 알겠는데 그렇게 이게 주가가 쫙 빠질 일일까요? 자, 우선 다행히 뭐 별것도 아닌 이유가 알려지자 뭐 주가 다시 회복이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이 이를 악용해서 주가를 쫙 빼놓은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뭐 급락이 나왔어도 이날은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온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최근 보시면은 외국인, 기관, 뭐 금융, 펀드 다 할 거 없이 굉장히 뜨거운 모습이 나와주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 개인들한테는 예전에 가슴 아팠던 위믹스 상폐 후유증 남아있었기 때문에 치고 빠지는 단타 물량이 많아 보입니다. 이런 물량만 없었더라고 하면은 지금 주가 여기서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겠지만, 최근에 또 이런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지난 이틀간 이렇게 주가 급락시켰는데 개미들이 안 털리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4일로 나눠가지고 20% 하락시켜가지고 주가 떨구고 개미 털려고 하는 게 너무 뻔하게 보입니다. 아, 보세요. 지난 이틀간 주가 약 18%에서 19% 하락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4일간 하락 나와가지고 주가 이때보다 더 떨어진 것 같아 보이지만 이거 합치면은 이때랑 비슷해요. 지금 뭐 큰 악재가 발생해준 것도 아닌데 주가 이렇게 갑자기 급락이 나온다는 거는 말도 안 됩니다. 적어도 지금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절대 털리지 마시고 꼭 들고 가셔야 되지만 지금 구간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매수 구간 제가 잡아드릴까 합니다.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선착순 500분만 잡아가지고 제가 이번에 목표가까지 적어가지고 최소 50% 수익 볼 수 있는 자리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여기서 뭐 가입해라, 돈 달라 그딴 거 뭐 요청하지 않고 그냥 수익 볼 수 있는 구간만 딱딱 알려드릴 테니 참고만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세력들도 제 영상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담겨드리지 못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정확하게 매수 들어가는 거니까 제 연락처로 위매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기 500명 다 차면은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금방 차니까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여기서 수익 보셨다면은 제 채널에 구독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는 주식 유튜버로서 이렇게 구독자만 늘어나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저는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요, 감사 눌러주신 걸 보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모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